개싫어 너무 힘들어 개 힘들어 진짜.
자, 이번엔 팔십사만 오천 원짜리 이사를 해볼 겁니다. 사실 이번에는 원래 사십일만 오천 원이 예상했다고 견적을 내드렸었는데요. 금액이 왜 두 배나 올랐냐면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도중에 이사 조건이 바뀌었기 때문이었습니다. 처음에 계산했을 때는 짐량이 십오만 원 정도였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짐량이 많아졌습니다. 결론부터 말하면 짐량이 이십칠만 원이 나왔어요. 저는 평소에 짐량을 좀 넉넉히 생각해서 계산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. 왜냐면 보시는 것처럼 이사를 자주 하지 않는 고객님의 경우 짐량 파악하기가 어려워서 많게는 두 배 가까이 차이 날 수도 있습니다. 아니 그럼 짐량 십오만 원만 올라야지 왜 사십만 원이나 올랐어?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건 당일 급하게 반포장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입니다. 포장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편한 대신 좀 많이 비싸요. 비싸지면 제 입장에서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제가 다음 일정이 있으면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
얼마나 좋아!
짐이 많아지는 거는 어느 정도 제가 재빠르게 하면 되는데 포장까지 안 돼 있으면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릴 수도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 최악의 경우 이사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. 만약에 고객님이 오후에 입주하는 분이 있어서 짐을 오전까지 다 비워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렇게 되면 기사님은 도망갔지 짐은 많아서 빼지도 못하지 그날 이사는 진짜 망하는 겁니다.
사장님, 그 냉동식품은 아예 그냥 터 버리고 올까요? 아니면 가...
냉동식품이요?
네.
그거 제가 제가 담을게요. 그냥 두세요.
감사합니다.
그 나중에 또 나중에 팔라고 하면 귀찮기도 하고.
그래서 제가 보통 이사 일정을 좀 여유롭게 잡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언제 어떤 일이 생기는지 모르기 때문이에요. 다행히 저는 아무리 성수기여도 혹시나 이럴 걸 대비해서 하루 최대 두 건, 반포장은 한 건만 잡기 때문에 기다리는 다른 고객님이 없었고 이번 고객님도 여유롭게 일정을 잡아서 급하신 상황은 아니었습니다. 정리하면 견적을 신청할 때 짐량은 넉넉히, 일정은 최소한 며칠만이라도 여유있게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안 그러면 이사 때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. 저 역시 이런 걸 감안해서 이사를 제한적으로 받기 때문에 아직까지 당일 이사를 못 해드리는 경우는 없는데 이게 만약 오전이었고 기다리는 분이 있었다면 어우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. 아무튼 이번 짐량은 이십칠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. 반포장에서 오십사만 원, 거리 비용이 이십일만 팔천 원 플러스 계단 비용 팔만 칠천 원에서 총 팔십사만 오천백 원이 나왔습니다. 거기다가 고객님이 팁도 챙겨주셨어요.
아, 그리고 이게 운동이랑 또 노동이랑 다르다고 또.
아, 맞아요. 제가 이걸 하다 보니까 운동도 따로 해줘야 되겠더라고요. 그리고 언제 한 번은 트레이너 커플분을 모셔서 해드렸는데 두 분 다 몸이 엄청 좋은 거예요.
어, 네. 오,
말도 안 되는 거예요. 그 두 분이 도와주시는데 저는 옆에서 헥헥대고 있으니까 아, 이게 이 모양 빠지잖아요.
아, 아, 네.
<laughs> 그렇게 갖고 운동 좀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
살림이 많이 늘어났네요. <laughs> 원래, 원래 이사 올 때는 아니에요. 다음에 사장님 부를 때는 그래도 이거보다 더 적을 때 <laughs> 불러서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주세요, 주세요. 지저분해요, 이거.
요거는, 요거 누르면 될까요?
아, 예, 그거 맞는데 제가 예, 하겠습니다.
이거 얼른 정리하고 따라왔습니다.
진짜 기사님 덕에 즐겁게 했습니다.
너무 감사해요.
<laughs>
진짜 안 계시면 저희 밤새도록 이러고 있었어요.
진짜 중요한 건 이사 끝나고 정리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. 그러니까 최대한 체력을 아끼시고, 아 몰라 그냥 기사님이 알아서 하라고 하지 뭐 그 마인드로 하셔야 돼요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따가 제가 출발 전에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고
감사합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음, 이번에 연락 주신 분들이 꽤 계셨는데요. 이사를 배워보거나 이사일을 해보고 싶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어요. 아무래도 제가 결론만 빠르게 말씀드리려다 보니까 제가 얼마 받았는지 말씀드리면 어? 이거 돈 많이 벌겠네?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현실을 조금 알려드릴게요. 제가 팔십오만 원을 받았다고 가정하면 보통 세금이 십 퍼센트, 마이너스 팔만 오천 원, 기름값, 톨비 마이너스 오만 원, 자재비용 및 기타 마이너스 삼에서 오만 원. 여기에 저는 유튜브를 보고 연락 주신 분 위주로 올리니까 수수료가 없지만 보통은 어플을 이용해서 일을 잡잖아요. 그럼 수수료 마이너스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번 이사는 사십삼만 오천 원에서 오십오만 오천 원 정도가 순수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어? 그래도 할만한데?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일이 일정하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. 저의 경우 아예 없는 날도 많아요. 만약에 영상 조회수 대비 좋아요가 많으면 이사가 돈벌이가 되는지, 저는 어떤지, 다른 기사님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중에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그리고 금액은 더 이상 추가되는 건 없어요. 이거 도와주세요, 저거 해주세요. 도착지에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다 도와드리고 가는 편이니까 최대한 많이 시키시는 게 이득입니다.
감사합니다.
아무튼 도착해서 계단으로 짐을 옮겨드렸는데요. 보통 오 층이 나오면 사다리차가 더 저렴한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. 거실에 옵션으로 있던 침대를 방 안쪽으로 옮겨드렸는데 침대는 위에서 누웠을 때만 튼튼하지 옆으로 세워서 옮기면 약합니다. 그냥 옮기면 위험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번거롭더라도 분해해서 다시 조립을 해드렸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사 위에 이런 것들은 따로 비용을 받지 않습니다. 이사를 하다 보니 느낀 건 요즘 스페셜리스트 분들이 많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분들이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 잘 모른다고 쑥스러워하지 마시고, 그리고 이사하고 짐 정리하는 게 이사 중에 제일 힘든 부분이라서 이거 조립해주세요, 커튼 달아주세요, 전구 커버 빼주세요 이런 거 있으면 부담 없이 다 말씀해주세요. 아니 공짜인데 하는 게 이득이죠. 이날도 전구 커버를 바꿔드렸습니다. 영상은 뚝딱뚝딱 하니까 고객님이랑 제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티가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이 일을 좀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힘들어하는 장면을 조금 넣어봤습니다.
땀이 보이나 잘? 아무튼 많이 납니다. 아우 땀이 범벅입니다. 범벅. 어우 여기 배꼽 아래까지 축축, 축축하게 다 젖었네요. 자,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짐은 다 올라왔고요. 그리고 이쪽에도 제가 따로 짐을 실어 놓은 건 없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도 봉투밖에 없습니다. 짐을 안 넣어 나가고요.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안녕.
안녕.
감사합니다. 들어가, 들어가 볼게요.
안녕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했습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네. 아무튼 감사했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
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퀴즈가 있는데요. 김이 삐지면 김치, 회가 웃으면 <laughs>